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7월 벌써 8일입니다. 7월 8일 화요일, 한 주간의 화요일을 또 맞이합니다. 날씨가 무덥습니다. 여러분, 찌는 더위가 폭염이 계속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날씨가 더 뜨겁습니다. 지금 아침 기온 지금 오다 보니까 31도 가리켰습니다. 체감 온도는 아마도 34도 이상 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더위, 찜통 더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만날 수 있다라는 것, 무언가 사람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것, 너무나 감사하고 뜻깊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전해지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내일 바로 이제 윤석열 재구속 이제 심사, 구속영장 심사가 내일 이루어집니다. 재구속 돼야 될 텐데요. 어쨌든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 내란 계엄 관련된 모든 이들은 다 내란과 관련된, 그리고 친일과 밀정들 관련된 일들은 깔끔하게 이 기회에 청산하지 않으면 청산될 수 없는 사안이고, 계속 정론과 반론으로 계속 이 나라 국가의 위기와 위험을 갖고 올 그럴 수밖에 없는 사안입니다. 하여튼 심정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말 우리나라가 새롭게 민주주의 공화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발판의 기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그래서 남세진 재판장이 어떤 사람일까라는 의구심이, 또 그것에 대한 또 많은 이제 추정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는 뭐 그런 기사는 다루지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시대적으로 트럼프의 잘못된 관세 정책입니다. 하여튼 뭐 또 그 트럼프와 동침을 하고 아주 2인자로 역할을 했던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또 이제 뭐 아메리칸 당인가 아메리카 당이라 그래서 미국 다시 이제 트럼프와 이제 적이 돼버렸습니다. 적과의 동침을 했던 건데, 결과적으로 어떠한 부분들이 우리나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지금 이제 유성락 국가안보위원장도 지금 이제 특사로 파견돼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통상정책 전문가도 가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잘 조율돼서 우리나라의 안정이 하루속히, 정말 너무 어려운 시기인데요, 하루속히 잘 마무리되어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화요일 날씨 너무 뜨겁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laughs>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1059회입니다. 1059회 시창작 토크 토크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매일 아침 <laughs> 여러분의 오늘의 건강과 여러분의 평안과 안위와 염려와 생각들, 여러분들의 오늘 일들이 또 즐거웠으면 하는 그런 마음, 바램, 그것 때문에 시작 멘트를 어떻게 바꿀 수도 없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무엇보다 음용수 좀 이렇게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로 많이 섭취를 하셔야 또 이게 수분이 많이 빠지고 하니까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무튼 어제 1차 이제 발표, 1차 발표를 어제 이제 저희 일단 부분적으로 지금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상장 공적 조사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지금 계속 심사는 이제 사실 모두 끝났습니다. 심사는 끝났고 모두 340편 가량 되고요. 응모 참가 편수가 340편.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 45분, 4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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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회 관련 관계자들까지 해갖고 40분 정도, 예, 수상자 선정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상을 어떻게 주는지에 대해서는 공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시상식에 참석해서 스스로 파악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부모님께 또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것은 공적으로 그런 부모님 그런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알려드렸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부모님께 말씀을 잘 드리시기를 바란다고 알려드렸고, 하여튼 굉장히 바쁩니다. 예, 어제도 밤을 샜습니다. 힘듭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관심을 갖고 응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무엇보다도 우리 제80주년 맞는 광복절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뜻도 깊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임산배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임산배수, 다선 김승호. 청정지역이라는 말조차 무색하다 할 곳. 가녀린 손가락 사이로 하늘 한번 가려보고 벌어진 틈을 이용해 구름 훔쳐보니 이곳이 명당이요 이곳이 천국이로구나. 날아가던 새도 쉬어갈 산천 계곡에 앉아 어느 누구라 할 것 없이 모두가 벗이 되었구나.
한때 이곳에서도 광복을 위해 피 흘린 넋들이 있으리라. 계곡을 피로 물들였을 대한의 국민들의 함성 들리는 듯하다. 역사의 현장 소리의 무덤 속에 계곡물 끝없이 흐르고 신선과 벗하는 호국 영령들의 함성이 이곳저곳에서 벌어지고 나는 한 그루의 고목이 되어 삶을 지키고 국민을 지키리라. 여기까지입니다. 그 한 그루의 나무로 고목이 되어 나라와 국민을 지키겠다라는 어떤 결기 있는 그 어떤 선조의 바램, 그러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 그 팔각정이라고 했죠. 팔석정. 팔석정이라고 하는 곳은 그곳에서의 그 어떤 담아놨던 그 어떤 사진을 제가 보면서 그때 그 어떤 느꼈던 그러한 생각들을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 그런 마음으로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뭐 민족주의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제 자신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의 본분이기도 하고요. 또 모든 이들이 그런 바람을 가졌으면 또 그 시기에 36년간의 그 어떤 그 압박과 핍박 속에 그러한 삶을 사셨던 분들, 그 독립을 위해서 광복을 위해서 수없이 목숨과 자신을 헌신하면서 피를 흘렸던 많은 그 독립유공자들, 또 그 가족들, 유가족들, 그 실질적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했을 그 민초들의 어떠한 서름과 삶, 그런 것들이 잘 반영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써보았던 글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매일매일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이 광복절이 아닐까. 또 지금 우리가 그 광복의 기쁨을 지켜야 될 그러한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정말 값진 그러한 내일을 위한 발판이 되고 또 어제 하신 모든 일들로 인해서 오늘 이루어지는 성장하고 달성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땅 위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래서 이렇게 또 여러분과 함께 했지만 또 많이 일이 밀려 있습니다. 예, 일정도 그렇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어떤 뭐 연락을 하고 뭐 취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경황이 사실은 없습니다. 하루하루.
아무튼 제 나름대로의 위안을 받고 이렇게 위안을 찾고 싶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러한 소통 채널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아, 내 마음뿐이구나라는 생각으로 접었습니다. 아무튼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뜻하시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또 무엇보다 어디 계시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와의 모든 인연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